어, 저의 스스로의 장점. <laughs> 어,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최근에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좋은 결과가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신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그 실감이 안 나서. <laughs> 글쎄요, 저도 저의 장점을 찾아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은데 뭐 흥행 파워나 그런 부분은 제가 찍어서 흥행이 잘 되고 이게 아니라 작품에서의 이제 그 장점들이 저와 이렇게 잘 맞고 어우러져서 저까지 많은 사랑을 해주시고 네, 좋은 성장 단계를 밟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<laughs> 네, 저도 저의 장점을 뚜렷이 아직 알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 좋아하고 또 진심으로 노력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네, 배우로서 <laughs> 좋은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
저도 똑같은 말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네, 이런 자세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감독으로 봤을 때는. 네.